네, 안녕하세요. 천지세무법인의 세무사 임승호라고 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근로기준법 음, 개정된 어, 사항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어, 저희 천지세무법인 논현지사의 노희성 세무사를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거는 다름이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부터 시행이 되는 어, 임금명세서 작성 및 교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모셨는데요.
네.
어, 이게 구체적으로 개정 전과 후 어떤 내용이 달라졌나요?
어, 뭐, 조문상으로 보면은 이제 하나가 새로 신설이 됐어요. 예, 근로기준법을 보시면은 제사십팔 조에 원래 항이 한 개밖에 없었는데 이 두 번째 항이 신설이 되었거든요.
음.
어, 첫 번째 항 내용은 임금 대장을 작성 및 보관해야 된다라는 내용이었고요. 어, 두 번째 항이 이번에 이제 신설된 내용인데, 어, 사업자가 임금을 지급할 때 근로자에게 임금명세서를 작성해서 교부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.
네. 음, 이게 그, 그러면 임금 대장과 명세서의 어, 개념을 한번 잡아주시겠어요? 뭐가 다른지?
어, 제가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이제 자료를 보시는 게 더 빠르실 것 같은데, 어, 보시면은 임금 대장은, 어, 임금의 총액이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공제 내역들이 나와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번에 새롭게 이제 입법된 임금 명세서는 어, 보시다시피 임금 총액이 들어가 있는 건 물론이고 공제 내역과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밑에 부분을 보시면은 임금이 어떻게 계산되었는지 그 계산 방법까지 기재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.
음, 음, 네.
그래서 이 임금의 계산 방법, 요게 가장 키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음, 그러면 이게 모든 사업장들이, 사업주분들이 이 임금 명세서를 교부를 해야 되나요? 대상이 어떻게 될까요?
어, 대상이 좀 가혹해요.
음,
원래 보통 뭔가 이제 사업자들에게 뭔가를 시킬 때에는 기존에는 이제 오 인 이상 사업장에 대해서 많은 의무를 부여하고 했었는데, 어, 특별히 이번 이 임금 명세서 교부 의무는 근로자를 한 명이라도 고용하고 있는 그 사업주에게 모두 대상이 적용이 됩니다.
아, 그러면은 이제 고용한, 사- 어, 한 명이라도 고용한 사업주라고 했는데, 여기서 고용한 사, 그 고용된 사람의, 어, 정규직이냐 비정규직이냐에 따라서도 또 달라지나요?
음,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냥 가장 간단하게 모든 근로자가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음,
정규직이든 비정규직이든 또는 아르바이트생이든 일용직이든 지금 그래서 이 임금명세서 교부 의무가 굉장히 어, 사업자분들에게 큰 부담으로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 그렇군요. 그러면 이 임금 명세서에 반드시 들어가야 될 내용이 있을까요?
어, 네. 이것도 역시 화면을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크게 한 여섯 가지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. 먼저 첫 번째로는 근로자를 특정할 수 있는 정보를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. 어, 거기는 성명, 생년월일, 사원번호가 들어가게 되고요. 이게 처음 개정안이 나왔을 때는 주민번호라고 적혀 있었는데 아무래도 요즘 개인정보 보호가 어, 이슈가 되다 보니까 주민번호는 어, 삭제하고 그 대신 생년월일로 대체가 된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임금 총액과 항목별 금액이 들어가야 됩니다. 어, 여기에는 임금 총액, 뭐 기본급, 각종 수당, 각종 수당, 상여금, 성과금 등의 어, 금액이 기재가 되어야 되고요. 어, 만약 돈, 그죠? 통화 이외의 것으로 지급이 될 경우에는 그 품명과 수량, 평가 총액이 역시 기재가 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항목별 계산 방법. 요게 요번 임금명세서 교부 의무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임금명세서 양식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어, 아랫부분에 이제 각 항목이 어떻게 계산되었는지를 적는 란이 있습니다. 어, 이 부분이 이제 조금 소상공인 분들이나 이제 소규모 사업자분들한테는 조금 부담이 되시지 않을까, 어, 저는 우려가 되는 부분이고요.
음,
그리고 네 번째로는 임금 계산의 기초사항이 되는 근로일수, 뭐 총 근로시간수, 연장근로, 야간근로, 휴일근로 시간수가 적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공제에 대한 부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금 지급일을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.
어, 굉장히 상세하네요.
네, 물론 뭐 일반적으로 근로자를 고용해서 뭐 야간이나 추가 근로 없이 그냥 딱 정해진 시간만 근로를 시킨다면은 이 명세서가 굉장히 간략해질 수는 있어요. 근데 만약 여기에 야간 근로를 시키고 휴일 근로를 시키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좀 복잡해질 수 있는 부분이죠.
음, 그게 이제 주로 서비스나 어, 음식점을 하시는 사업주분들의 이게 많이 해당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, 이게
뭐 연장 근로나 휴일 근로나.
맞습니다. 뭐 대기업이나 일반 사무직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많이 없겠지만 서비스업, 특히 음식점 같은 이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아르바이트생을 고용하면은 밤에도 장사를 하시고 또 쉬는 날도 장사를 하시니까 이게 그 전까지는 그냥 아유, 내가 좀 더 얹어주고 막 이러면은 넘어갈 수도 있었을 텐데, 지금은 요 임금 명세서가 제대로 작성되지 않으면 또 나중에 말씀드릴 테지만 불이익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.
음, 음. 아, 그러면은 그 말씀하신 불이익이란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불이익은 뭐 당연히 벌금, 아, 과태료죠.
음,
어, 예, 역시 화면 보시면은 어, 최대 오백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게 해놨어요. 크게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. 먼저 임금명세서를 교부하지 않은 경우에는 어, 일 차, 이 차, 삼 차에 걸쳐 어, 삼십, 오십, 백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를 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, 임금명세서를 일부를 기재하지 않거나 또는 사실과 다르게 기재해서 고-, 교부한 경우에는 역시 일 차, 이 차, 삼 차에 걸쳐 이십, 삼십, 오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.
음,
어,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일 차, 이 차, 삼 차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는 월 한 번이 아니고 각 근로자 한 명당 한 건으로 보는 거거든요.
음, 건별
그렇죠. 만약 내가 열 명을 고용하고 있는데 내가 이번 달에 교부를 안 했다. 그러면은 바로 거의 한 오백 가까이, 그렇죠.
열 건인 거네요. 음, 굉장히 셉니다.
한 방에 나갈 수 있는 거죠. 네, 무섭습니다. 그래서.
자, 그러면 이 바뀐 임금명세서 작성 및 교부 언제부터 시행이 되나요?
네, 처음에 말씀드렸지만, 어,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며칠 안 남았습니다.
음,
바로 시행이 됩니다. 보통 이런 개정되는 법은 일정 부분 유예 기간을 두고, 어, 시행착오를 겪어서 조금 이렇게 법을 손보는 절차를 거쳐서 시행을 하는데, 이상하게도 요 임금명세서 교부 의무는 그런 절차가 없이 바로 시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도 많은 혼란과 또
불편함이 생기겠네요.
그렇죠.
음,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이후부터 지급하는 급여에 대해서는 임금명세서를 작성해서 나눠줘야 된다로 이해하면 되겠죠?
네. 네, 맞습니다. 네.
자, 그러면 이렇게 바뀐 임금명세서 작성 및 교부에 대해서 어, 우리 사업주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?
어, 이 임금명세서라는 것 자체가, 어, 만들어진 취지 자체가 이 임금명세서를 바탕으로 어떤 임금 분쟁이나 그런 어떤 사업자와 근로자 간의 어떤 다툼이 생겼을 때 신속한 해결을 위해서 작성이 되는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에요. 어, 그래서 이 세무사 사무실에서 이거를 뭐 대행해서 작성해 준다. 좀 위험한 부분이 있고요.
하긴 무리가 있죠. 음, 음,
솔직히 근로자들의 근로시간이라든가 근로한 일수가 일일이 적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사업주께서 직접 작성을 하셔서 근로자에게 어, 직접 서면으로 교부하시거나 아니면은 전자메일을 통해서 전자적인 방법을 통해서 교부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
음, 음, 나눠줘야 된다. 음, 근데 요 임금명세서 그럼 작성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뭐 전문가라든지 뭐 그런 게 있을까요?
어, 아무래도 이런 인사적인 부분에서는 그 노무사분들이 전문가시니까 노무사를 통해서 이제 임금명세서 작성에 도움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최근에는 그런 인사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.
음, 음, 음,
뭐 피씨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핸드폰 어플로도 많이 나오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용을 하시면은 임금명세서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인사 관리를 하는 데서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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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태부터 해가지고 임금명세서 작성까지.
그렇죠. 네.
그쵸. 이게 그, 그 조금 나가는 비용을 줄이고자 자칫하다가 과태료로 <laughs> 많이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
맞습니다. 이게 과태료가 뭐 여기 나온 걸로는 뭐 십만 원, 이십만 원 이렇게 적혀는 있지만 이게 쌓이면은 우습게 오백 되거든요.
음, 큰 돈이 나갈 것 같습니다.
조심하셔야죠.
네, 오늘은 임금명세서 작성 및 교부에 관해서, 어, 저희 천지세무법인의 노희성 세무사와 함께 알아봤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